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스도인의 길 태초에서 아멘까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인의 길 만남 십 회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이고 성경 전체 내용을 어, 요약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인류 역사, 그리고 여러분과 제가 태어나서 존재하다가 사라지는 모든 인생의 비밀이 이 구절 하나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녹아 있습니다. 오늘 그 마지막 단어 창조하시니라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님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님이 천지를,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나라를 창조하신다. 지금까지 이야기했었고요. 창조하시니라 이 말의 안에는 굉장히 신비한 하지만 영적으로 아주 구체적인 메시지가 숨겨 있습니다. 먼저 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창조하시니라 라는 말에는 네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 뜻은 다 알고 있는 이야기예요. 우주 만물과 인간을 창조했다라는 첫 창조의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를 창조하신다라는 새 창조, 예, 새 영과 새 마음을 에스겔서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에 대해 성령의 임재라는 오순절 사건을 통한 하나님의 자녀 창조에 대한 이야기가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불러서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가 또한 새롭게 창조되어져가는 역사, 그게 세 번째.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그 새 창조가 다 끝나면 새 하늘과 새 땅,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새 예루살렘을 창조하시는 최종 창조에 대한 이야기. 첫 창조, 그 다음에 하나님의 자녀 새 창조, 그 다음에 교회 새 창조, 마지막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최종 창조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창조하시니라는 단어에 숨겨져 있는 진리의 의미입니다. 오늘은 새 창조의 첫 번째, 하나님 자녀 창조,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들을 창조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화살표가 양쪽으로 되어 있는 이것은 바로 영원의 시간입니다. 그 영원의 시간 안에 인류의 역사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잠시 우리 인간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초록색 네모에서 보시는 것처럼 잠시 있다 끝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땐 굉장히 오래 갈 것 같아도 잠시 있다 끝나는 것입니다. 그거를 이제 조금 전에 그 보였던 그 작은 네모가 우리 인간에게는 참 그렇게도 긴 시간이에요. 사람들은 잘 모르면서도 뭐 빅뱅으로 백삼십팔억 년 전 가설을 세우고 믿음을 갖는 거죠. 인간적인 믿음. 사십육억 년 전에 지구가 만들어졌다는 둥. 그 다음에 호미닌 인간과 같은 종이 만들어지고 호모 사피엔스 이성적인 인간이 기원전 한 사만 년경에 출현하지 않았겠느냐. 그리고 메소포타미아에서 시작된 인류 문명이 약 사천 년 전부터 그리스도께서 초림하신 그때를 기점으로 이제 주님이 오신 이후라고 하는 안노 도미네라고 하는 에이디가 시작이 됐고, 그렇게 이천 년이 지나서 여러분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이르고 있습니다. 인간의 시간이에요. 우리가 볼 땐 굉장히 긴 시간이에요. 우주가 만들어지고 지구가 만들어지고 이런 건 다 어쨌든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긴 인류의 시간이 존재한다.
엉터리지만
근데 그 실제 시간은 얼마라고요? 영원 안에 잠시 아침 이슬 같은 시간이에요. 인류 역사가 사실은 하나님의 눈으로 보실 때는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아침 이슬 같은 역사입니다. 우리가 지금 거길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우리, 우리가 어떤 존재이겠습니까? 정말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영원의 존재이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가 정말 깨달아야 하지 않겠느냐. 우리가 볼 땐 그렇게 긴 시간이라 할지라도 그 시간에는 분명히 시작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를 시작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만간에 끝날 것이에요. 끝을 향해 가고 있어요. 창세기 일 장이 정말 신비로운 것은 왜 그러냐면, 제가 첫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아마 말씀드렸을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이 있고 인간의 시간이 있다 말씀드렸죠. 근데 인간의 시간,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인간의 시간은 있다고요? 없다고요? 네, 없다고 그랬죠. 이건 관념이라고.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이건 전부 실제 언제 시작된지 우리는 정확히 몰라요. 하나님이 언제 창조하셨는지. 하지만 창조된 후, 후에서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것은 다 변화이고, 변화. 우리는 그 변화를 우리 마음대로 쪼개서 시간을 만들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건 가짜의 시간이고 허구의 시간이다. 진짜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이다 그랬죠. 하나님의 시간. 그럼 인간의 시간하고 하나님의 시간의 차이는 뭐냐? 인간의 시간은 인간이 그 시간에 종속돼 있다. 우리가 만들어 놓고 그 시간에 우리가 종속돼 있어요. 그래서 그 시간에 맞춰서 우리가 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시간은 시간이 하나님에게 종속돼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창조하시기 위해서 잠시 동안 아침 이슬 같은 인류 역사를 영원 안에 허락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은 창조고 하나님에게 있어서 시간은 창조되어지는 것을 따라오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에서 먼저 창조가 이루어져요. 빛이 있으라, 빛이 있었다, 빛을 낮이라 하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기억하시죠, 여러분? 항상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몇째 날이다 라는 말이 나와요. 중요한 건 먼저 하나님이 원하시는 창조가 이루어져요. 그리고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만큼 끝났을 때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었다, 하루다 라는 말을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여러분 여기다 뭐라고 써놨어요? 하나님의 시간은 칠 일 뿐이다. 네, 맞습니다. 이게 엄청난 신비예요, 여러분. 베드로서 하나님에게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 하루가 천년 같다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얘기는 실제 하나님에게 천년이 하루고 하루가 천년이고 그렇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하루는 천의 시간이 지나야 하루다라는 것입니다. 하루가 되려면 천의 시간이 지나야 되고 천의 시간이 지나야 하루다. 하루가 천년이고 천년이 하루다. 그때 천의 시간은, 천년이라는 말은 우리가 생각하는 천년이 아니라 천은 뭐예요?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이 천년이죠. 그쵸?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이 천년이에요. 그럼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은 뭡니까? 십은 십 계명을 뜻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십 계명의 완성이 뭐예요? 십자가. 그쵸? 그러니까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예요. 천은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인데 왜 꼭 셋이냐? 셋은 영과 혼과 육을 상징한다. 그래서 천의 시간이라는 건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이, 영도 십자가의 진리로, 혼도 십자가의 진리, 십자가의 사랑으로, 육도 십자가의 진리로 온전해져야 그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알게 된다는 거죠. 예수님을 언제 알아요? 예수님 품에 우리가 온전히 안길 때 아는 거예요. 온전히 안기려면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는 죽어야 되고 세상도 우리에게 죽어야 돼요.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그래야 이동하지 않겠어요, 예수님 안으로. 그러니까 우리의 혼도 십자가 사랑, 영도 십자가 사랑, 육도 십자가 사랑, 십, 십, 십 그렇게 되면 하루가 지난다. 이해되십니까? 그 하루는 진리의 하루인 거예요. 온전해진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시간이에요. 창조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은 사실은 칠 일뿐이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또 엄청난 비밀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러분, 그리스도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 세상에서 주어진 시간도 칠 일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가 칠 일이냐? 아니거든요. 칠 일은 생명의 시간이에요. 살아있는 시간. 이게 무슨 얘기냐? 인간의 시간은 사람들이 주장하듯이 백삼십팔억 년 전부터 시작해서 이천 몇십 년에 끝나는 그 긴 시간. 근데 그 긴 시간이 하나님에게는 칠 일, 칠 일. 말이 됩니까? 그래요. 실제로 사실이에요. 긴 신, 이 긴 시간에 하나님께 칠 일뿐이다.
이제 첫 창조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 첫 창조에 빛, 하늘, 땅, 광명체, 새, 사람 이렇게 여섯 날이 지났잖아요. 근데 거기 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그랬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그러니까 아버지가 원하시는 만큼 창조가 되어야 여섯째 날인 거야. 근데 여러분 첫 창조가 다 끝났다고 생각하시죠? 여기 그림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사람이 만들어지는 여섯째 날이 있고 그 다음에 안식이 있는데 일곱째 날의 안식이 여섯째 날하고 분리되어 있는 거 아세요? 성경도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는 일 장에 기록해 놨는데요. 안식에 대한 이야기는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적혀 있어요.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식은 사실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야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첫 창조 아직도 끝나지 않았어요. 지금도 계속 첫 창조가 되고 있어요. 어떻게? 자연이 그냥 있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 하늘과 여기 새와 바다의 물고기들과 땅의 짐승들과 사람들과 그 다음에 저 행성과 별들과 그런 것들이 다, 다 계속 유지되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끝난 게 아니라고요. 계속 반복되고 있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가 계속 사람을 창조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계속 창조하고 계세요. 지금도 누굴 통해서? 엄마의 자궁을 통해서 인간을 끊임없이 지금도 창조하고 계세요. 여러분 생각할 때는 여성이 아이를 낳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여성의 자궁을 통해서 인간을 계속 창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일곱째 날이 될 때까지 계속 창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첫 창조는 지금도 되어지고 있다. 사람은 지금도 창조되고 있다. 그것이 중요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시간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에 새 창조가 있어요. 똑같은 공식이에요. 설명 자세하게 드리겠지만 진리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칠 일이라는 단어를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시간이에요. 지금껏 하나님의 시간이 과연 뭐냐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성경을 보면서 광야 사십 년 그러면서 사십 년 세고 바벨론 칠십 년 그러니까 칠십 년 또 세고 역사에 갖다 맞춰 넣고 다니엘서 구 장 거기서 일곱 일에 일곱 일에 하고 계산하고 하나님의 시간하고 인간의 시간은 완전히 다른데 하나님의 시간은 시간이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일을 따르고 인간의 시간은 인간, 인간이 따라 일을 하고 완전히 다른 시간이고 전혀 적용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성경을 보면서 영의 시간인 하나님의 시간을 인간의 시간에다 사람들이 갖다 맞추잖아요. 예? 갖다 맞춰가지고 그거 봐라 이게 몇 년도 그래가지고 뭐 예수님이 몇 년도에 오실 거다 이런 얘기까지 하고 전부 다 이단으로 판별났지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성경은 지금 이 말씀을 하는 건데 인간의 시작은 시작과 끝이 있죠. 근데 굉장히 짧은 시간이에요. 하지만 우리에겐 굉장히 길어요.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우리한테 요구하시는 게 있단 말이에요. 잘 들으세요. 너는 나의 시간을 살아야 한다. 누구의 시간이요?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 하면 성경을 보면 막연하잖아요. 우리는 무슨 생각하냐면 하나님이 언제 어떻게 할까? 우리의 시간의 관점으로 생각하잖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지 않는단 말이에요. 너는 내가 세상에 만들어 놓은, 이 세상에 잠시 만들어 놓은 긴 인간의 역사 속에서 내가 바라는 건 칠 일의 시간이다. 나는 그 시간만 인정한다. 그럼 하나님 우리한테 바라시는 건 뭐겠어요? 하나님의 시간 안으로 들어와라. 인간의 시간 속에 살지 마라. 거기서 나와서 인간의 시간에서 탈출해서 하나님의 시간 안으로 들어와라. 그럼 하나님의 시간으로 들어가면 거긴 뭐가 있어요? 칠 일밖에 없어요. 칠 일. 그러면 인간의 시간은 뭐예요? 그건 죽음의 시간이에요, 여러분. 죽음의 시간. 계시록? 계시록 육 장인가? 일곱인이죠. 일곱인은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요. 인간이 이 짧은 역사 속에서 가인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끝날 때까지 인간의 삶이 무엇인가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인간은 다 혼자 잘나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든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부귀, 영화, 권력 누리겠다고, 명예 누리겠다고. 거의 첫째인 열면은 뭐 백마 타고 나와서 이기려고 한다 그러잖아요. 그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탐심을 얘기하는 거예요. 선악과 탐심. 그런 인간이 결국 뭐 하게 돼요? 둘째인 보면 전쟁이에요. 전쟁. 전쟁하고 사람들 사람들은 기근으로 허덕대고 전염병도 돌고 죽음밖에 안, 안 남는다고요.
죽이고,
가인부터 시작해서 보세요. 가인이 아벨 죽였잖아요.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보세요. 거기만 그런가요? 세계가 다 그래요. 지금. 전쟁이 아니더라도 서로 죽이고 죽이고 못 살게 굴고 난리지 않습니까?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그러한 국가들도 마찬가지예요. 다 서로 자기 잘나겠다고 다른 사람 어떻게든지 사회에서 매장시키고 같은 논리란 말이에요. 패러다임이에요. 패러다임. 탐심, 전쟁, 기근, 그다음에 죽음. 이 네 가지 패러다임. 그래서 네 가지 인이에요. 그게 인간의 시간 속에서는 계속 반복이 된단 말이에요. 그걸 죽음의 시간이라고 그래요. 죽음의 시간. 거기서 나와서 하나님의 시간으로 들어오면 생명의 시간인데, 생명의 시간, 이 시간이 진짜 시간이죠. 진짜 시간. 그 안에는 칠 일이 기다린다. 하나님의 어, 진리예요, 여러분. 십자가 칠의 창조, 그 세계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 이제 하나하나씩 여러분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겠지만 그 칠의 창조, 칠의 시간으로 우리가 생명의 시간을 사는데, 첫째 날 빛이 있고 십자가 회개라고 그래요. 하늘이 있어요. 십자가 심판. 땅, 십자가 부활, 십자가 아들, 십자가 부흥, 십자가 승리, 그리고 십자가 안식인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의 길이고 저의 길이고 우리의 길이고 그게 창조의 길이고 유일한 시간이에요, 여러분. 시간.
이 긴 변화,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무상한 세상 속에서 공허하고 허무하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된 세상 속에서 의미가 있는 유일한 시간. 고갱이라는 사람이 참 그림을 잘 그렸어요. 이 사람은 자, 자, 자살을 하려고 마지막으로 남긴 그림인데 실제로 자살하지 않고 나중에 아마 병 걸려 죽었을 거예요. 이, 이게 인간의 인생이에요. 오른쪽 밑에서부터 시작해서 아기로 태어났는데 인간이 원래부터 외로울 수밖에 없는 존재인 거죠. 그래서 엄마가 누군지 쳐다보지도 않고 딴 데 쳐다보고 있어요. 이제 살아갈 인생의 그 걱정인 거죠. 이 엄마들도 눈 보세요. 자기 아기라면 거기를 쳐다봐야 돼. 다 딴 데 보고 있죠? 이게 인간 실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태어날 때부터 외로움, 분리. 사실 현실 속에서는 엄마가 아기 안고 젖 먹이고 뭐 다 하지만, 그리고 그걸 사랑이라고 하지만 그냥 본능이거든요. 그리고 자라나게 되면 여기 위에 선악과 좋아하는 거 뭐 하나 이뤄보겠다고 하지만 못하고 나이가 들어서 결국은 이렇게 늙어가지고 왠지 할아버지 되죠. 그 다음에 죽는 거죠. 죽은 다음에 아, 그래도 뭔가 계속 살고 싶은데 그런 게 있으니까 이렇게 자기들끼리 우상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절하고 뭐 내세가 있느니 다시 태어난다 환생이 있다느니 어쩌느니 하면서 살아서 평생 이렇게 고생고생하고 근본적인 외로우면서 태어나서 마지막에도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도대체 누가 하나 나 위로해주는 놈 없네 하면서 결국은 죽을 때 인간은 다 혼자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간은요 평생 단 한 번도 태어나지 못하고 단 한 번도 태어나지 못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좀 전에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이 그림이 죽음의 시간, 죽음의 시간이에요. 평생 선악과 탐심으로 태어나서 서로 경쟁하고 싸우고 지지고 받고 전쟁하고 그러면서 결국은 서로 괴로워하고 괴로움만 만드는 거죠. 기근, 전염병 다 그거 아니에요? 부산물들? 인간끼리 싸우다가 만드는 것들. 그리고 결국은 죽어버리는 존재. 그게 하나님 아버지 보실 때는 살아있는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살아있는 건 영혼이 하나님과 연결된, 즉 생명과 연결되어진 존재만 생명이 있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엄마의 탯줄과 연결될 때만 생명인 거예요. 탯줄과 연결될 때만. 근데 하나님 아버지가 엄마의 몸을 통해서 탯줄을 보여주신 이유는 진짜 탯줄을 알라는 거거든요. 태어나서 죽기 전까지 너희가 해야 될 일은 딱 하나밖에 없다. 칠, 일의 창조의 생명의 생명의 시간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면 너희는 죽은 채 살다 죽는다. 단 한 번도 태어나지 못한다. 못하고 죽는다. 어, 태어났는데 나? 잘 살고 있는데? 아니, 하나님 아버지 볼 땐 죽었단 말이에요. 왜요? 탯줄에 연결되지 않았으니까. 성령의 탯줄에 연결되지 않았으니까. 생명의 탯줄에 연결되지 않은 모든 존재는 하나님이 보실 땐 죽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생명 없는 장작은 다 태워버린단 말이에요. 그게 불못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원하시는 게 여러분, 죽음에서 죽어. 예? 이 세상으로부터 죽어야 돼요. 내가 세상을 향하여 죽고 세상도 나에 대해서 그러하니라. 사도 바울의 고백 얼마나 멋있습니까? 생명의 시간, 진짜 시간 안으로 들어간 존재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을 보세요. 어떤 사람들은 돈 엄청 잘 벌고 왼쪽 밑에 여기 저 스티브 잡스, 뭐 앨런 머스크, 뭐 별별 사람 다 있죠. 부를 거머쥔 사람들. 여러분, 숭배받는 교황은 지금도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숭배를 합니까? 권력 가진 사람, 사람들 늘어선 거 보세요. 여기 트럼프도 있네요. 오바마도 있고, 이 클린턴 같은데 인기 있는 사람, 영국 여왕처럼 명예를 가진 사람, 그런 사람만 있나요? 평생 아는 사람 없이 독방에서 외롭게 살아간 사람도 있죠. 어떻게든 버티다가 죽는 사람도 있지만 기다리지 못하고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 예? 지금 우크라이나처럼 전쟁으로 얼마나 많이 죽었어요. 예? 지금도 전 세계에서 질병과 기아로 죽어가요. 태어나서 이렇게 살다가 가는 사람도 있고 저렇게 살다가 가는 사람도 있고, 오른쪽과 왼쪽에. 우린 당연히 다 왼쪽을 원하죠. 근데 왼쪽을 원하고 실제로 그렇게 살한다, 산다 하더라도 마지막 뭐예요? 마지막은. 마지막 하나님 아버지가 너희가 원래 이거다 보여주시잖아요. 이게 뭡니까? 이거, 이거. 이게 뭐예요? 화장터에서 태우고 남는 재잖아요. 결국은 이거란 말이에요. 우리의 끝이. 여러분, 그렇게 잘난 척하고 그렇게 멋있는 척하고 그렇게 생각 있는 척하고 아니면 그렇게 쓸쓸하게 슬프게 외롭게 살아도 끝은 똑같다고요. 똑같아요. 뭐라고요? 죽음. 죽음. 사람이 태어나서 어떤 종류의 인생을 살든, 여러분, 어떤 인생을 살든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시간 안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잘 들으세요 여러분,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살아본 적 없이 살다가 죽는 거예요. 그건 미칠 것 같은 소리 아닙니까? 내가 어떤 존재인가? 만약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저는요 정말 끔찍해요. 끔찍해요. 저도 인생을 마감하려고 하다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서 시간을 옮겨 타게 됐으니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여러분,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어떤 동기건 어떤 이유건 어떤 사연이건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요. 인생 칠십, 팔십, 백 살, 백이십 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중요한 건 반드시 칠 일, 시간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 시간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끝이라고요. 끝. 아버지가 오늘 밤에 나의 영혼을 도로 찾으시면 그럼 내가 지금 살아가는 게 뭐냐고요, 여러분. 이건데 그냥 이건데 이거 되는데 사람들 다 모르죠. 여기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 많죠, 여러분. 왼쪽에 이 권력 보시면 잘 나가는 트럼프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근데 그래 봐야 그래 봐야 여러분 그냥 흙이에요. 흙, 흙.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어다. 하나님이 그렇게 정해놓으셨기 때문에 아무도 못 바꿔요. 여기 있는 수많은 사람들, 누군가를 위로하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 다 마지막에는 홀로 홀로 떠날 때 하나님의 칠 일의 시간 속에서 살았는가 살지 않았는가, 오직 그것만이 이 사람들의 영혼을 결정한다. 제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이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시겠다는 창조의 뜻, 그 사랑으로, 그 사랑으로 우리를 어머니의 뱃속을 통해서 낳게 해주셨어요. 태어났죠, 우리가. 그냥, 그냥, 그냥 살다가 대충 너 이 세상에서 뭐 잘 먹고 잘 살려고 살다가 나중에 와라. 그냥 교회만 다니고 그럼 내가 알아서 해줄게. 그런 거 없다니까요. 주여 주여 한다고 주여 주여 해봤자 몸은 이렇게 되고 영혼은 하나님 앞에 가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거다. 평생 맛있는 거 먹고 몸을 위해서 뭐 수술하고 뭐하고 난리를 쳐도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다. 그 다음에는 심판이 있다. 심판이, 하나님 아버지의 심판이 있다. 여기 죽은 사람들 다 심판 받았어요. 여러분. 그들이 어디에 있는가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어디로 갈 것인가. 심판이 있다. 하나님이 심판이 있다고만 얘기했어요? 아니요. 심판 때 둘로 갈라지는데 나의 시간으로 들어온 사람과 나의 시간으로 들어오지 못한 사람, 창조의 시간 안으로 생명의 시간으로 들어온 사람과 그 시간으로 들어오지 못한 사람이 반드시 갈라진다. 반드시. 여러분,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꼭 거기 가자고요. 우리의 몸은 결국 이거예요. 그거 알잖아요. 근데 세상에 대해서 왜 죽지 못해요? 사도 바울이 한 것처럼 우리가 죽어야 돼요. 내가 세상에 대하여 죽고, 그 죽으란 말이 금욕주의자가 되라는 말이 아니잖아요. 세상을 무가치하게 여기라는 게 아니죠. 언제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사느냐가 우리의 영혼을 결정하기 때문에 세상에서의 삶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서 이 세상을 살아야 된다. 예? 돈을 많이 벌든 많이 벌지 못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해 주신다고 약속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만큼 주시겠다는 거냐? 아니요. 필요한 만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기뻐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믿음 가진 사람을 세상이 감당할 수 없다는 뜻이에요. 그게 진짜 진리 안에 사는 것이기 때문에, 진리가 그 사람 안에 들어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간 속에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돌보신다. 할렐루야. 모두 승리합시다.